큐티 본문의 27장에 보면 순탄할 줄 알았던 항해가 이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서 엄청난 위기가 와요. 그때 그 시간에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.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. 지금 그 두려움에서 죽을 것 같은데 안심하라고 말씀하세요. 그 유라굴로가 지금 사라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고 믿어지니까 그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. 광풍은 우리가 피해갈 수 없지만 그 유라굴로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교훈을 주고 계세요. 말씀을 주고 계세요. 21절에 보니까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, 이 항해가 시작되기 전에 바울은 여러 차례 경고하고 또 예견했었어요. 그런데 그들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세상 사람들의 어떤 상식적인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판단하고 결정합니다. 근데 그 결과는 결국 생명을 위협받는 이 광풍을 그들이 만나게 돼요. 근데 중요한 것은 그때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은 이 유라굴로를 통해서 우리 삶에 어떤 교훈을 주시는지를 잘 듣고 잘 생각해보고 교훈을 얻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어떤 일들이 있을 때, 힘든 일이 있을 때 후회하거나 자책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. 이미 지나간 것, 과거는 흘러간 거예요. 근데 거기에 얽매여 있으면 하나님의 일이 제한될 수 있어요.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다시 되새기게 하시는지를 잘 분별하면 돼요. 내가 하나님부터 멀어진 것이 뭔가, 하나님 아닌 것들로부터 뭔가 붙잡으려 하는 것이 뭔가를 깨닫게 된다면 돌이키는 걸 넘어서 갈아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. 그 하나님의 실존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. 광풍 앞에, 유라굴로 앞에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 선원들이 이제 정말 죽을 것 같은 그 상황이 또 오니까 짐도 버리고 배에 있는 많은 기구들을 버리고, 그 제일 중요한 건 곡물을 버리면 안 돼요. 밀을 버리면 안 되는데 그들이 어떻게 밀을 다 바다에 버려버려요. 밀은 어쩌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있고 내가 마지막까지 붙들어야 할 어떤 세상적인 집착이 될 수 있어요. 버릴 때 우리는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요. 내가 의지했던 모든 것들을, 무거운 짐들을 이제 내려놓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 주셔요. 내가 지금 얼마나 붙잡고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진짜 좋은 것들을 놓치고 있는지 깨닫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.